어, 모두가 쳐다보니까 갑자기 긴장됐어.
어, 저는 조금 올라가면
아, 아, 아. 하나, 둘, 셋.
아, 네, 지연님.
아, 아.
아,
자신 있게 말씀해 주세요.
화이팅!
어떡해.
슬레이트 칠게요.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두 분이서 같이. 하나, 둘, 셋.
아, 같이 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필리밀리 브랜드 매니저 하지연입니다. 제가 제품 개발을 한 지는 이천사 년도에 화장품 업계에 들어와서요. 한 약 올해 한 십오 년 차가 되었고요. 어, 이렇게 되면 제 나이가 들통나나요? 네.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필리밀리 브랜드 매니저 이온유입니다. 입사 삼 년 차이고요. 저는 속눈썹을 포함한 아이소품, 클렌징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필리밀리는 Feel and Feeling Millions of Your Beauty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올리브영에서 수년간 쌓은 노하우를 바탕으로 트렌디한 제품을 세심하게 준비한 뷰티 툴 전문 브랜드입니다.
그런 툴들을 매일매일 손쉽게 일상에서 쓸 수 있는 뷰티 메이트 같은 브랜드를 만들고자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제 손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어, 설령 제가 곰손이라고 하더라도 곰손도 손쉽게 쓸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뷰티 툴 브랜드를 만드는 것도 화장품 브랜드의 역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화장을 하면서 브러쉬 통을 보면 어떤 브러쉬를 쓸까 되게 고민이 많이 들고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 그리고 전문가는 아니지만 훌륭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브러쉬, 그리고 비엠으로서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뷰티 툴을 만들고자 고민을 해서 나온 제품들입니다. 네, 바로 이 제품들이 필리밀리의 야심작 메이크업 브러쉬 제품입니다. 네, 이 브러쉬는 이름처럼 V자로 커팅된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요. 이렇게 V자로 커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의 굴곡진 부분, 코 옆이나 눈 밑, 그리고 턱 선까지 그 굴곡에 맞춰서 꼼꼼하고 세밀하게 커버를 할 수 있는 메이크업 브러쉬입니다.
사실 이 브러쉬가 결이 남지 않으려면 이 뭐가 정말 부드럽고 촘촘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촘촘해가지고 꺾임도 없고 또 이런 핸들링이 되게 쉬워서 브러쉬를 어려워하는 저도 굉장히 좋아했던 제품이에요.
네, 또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턱선을 contouring하기도 되게 좋은데요. 이렇게 contouring 했을 때 목과 턱의 경계가 생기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쓸어주면은 경계를 잘 풀어줘서 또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 브러쉬만큼 제가 공들여서 만든 브러쉬가 이 바로 퍼펙트 파우더 브러쉬입니다. 파우더 브러쉬를 썼을 때 되게 천연물을 할까 인조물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올리브영과 필리밀리는 자연을 사랑하면서 똑똑하게 예뻐지자는 생각으로 어, 정말 천연물스러운 인조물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브러쉬를 한번 써보신 분들 아니면 한 번만 만져보셔도 아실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질이 되게 부드러운데요. 이게 천연무인지 인조무인지 헷갈리실 정도로 정말 좋은 사용감과 파우더를 픽했을 때 정말 뭉침 없이 그리고 가볍게 터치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피부가 조금 하얀 편이어가지고 잡티 커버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데요. 여기 듀얼 컨실러 브러쉬로 넓은 면으로 이거를 얇게 펴 바른 다음 이 좁은 면으로 톡톡톡 두드려주면 경계 없이 완벽한 커버가 가능합니다. 뷰티툴 브랜드인 만큼 좀 더 쉬운 방법으로 고객님의 시간과 노력을 줄여주고 더 트렌디한 뷰티 습관을 제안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음, 매일 만나는 뷰티 메이트? 뭐 이런 게 저희가 가야 할 방향이 아닐까 합니다.
네, 요즘 고객님들은 정말 똑똑하신 것 같아요. 올리브영을 찾아주시는 것도 여러 제품을 사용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구매하기 위한 이유인 것 같아요. 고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이고 부담 없는 가격으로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더 훌륭한 결과를 얻어내도록 똑똑한 고객님들을 위해서 저희도 더 노력하고 열심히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를 더 기대해주세요.
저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겠습니다. 필리밀리 화이팅!
화이팅!